할렐루야. 부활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축하하며 기쁜 이날을 함께 맞이하는 성도님들의 심령과 가정과 사업 위에 부활의 기쁨과 부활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어느 초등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빠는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아주 예수를 잘 믿는 어린이이기에 아빠가 예수 믿지 않는 것이 늘 안타깝고 지옥 가는 것이 늘 마음이 아프고 힘들어서 아빠를 볼 때마다 늘 예수 믿자고 졸라댑니다. 아들의 그러한 이야기에 아빠는 쉽게 거절하지는 못하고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래 그래 알았어. 걱정하지 마. 나도 이제 시간 되고 틈나면 예수 믿을 거야. 하지만 너무 그렇게 쫄라대지는 마. 어? 언젠가는 나도 예수 믿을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그리고는 이제 시간이 지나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참 일어나서는 아니 될 가슴 아픈 교통사고가 일어나게 되어졌는데 그 아들이 죽게 됩니다. 아버지의 그 마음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억장이 무너진 것 같은 슬픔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아픔을 달래가며 아들의 방에 들어가서 그의 옷을 만지고 그가 또 사용했던 여러 가지 유품들을 이렇게 뒤적뒤적하면서 일기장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일기장을 읽어 내려가는 순간 아버지는 너무 충격에 빠집니다. 죽기 며칠 전에 아들이 쓴 일기의 내용 때문이었어요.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예수 좀 꼭 믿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빠가 예수 믿기 위해 내가 죽어야 한다면 나는 죽을 수도 있어요. 내가 죽어서라도 아빠를 꼭 예수 믿게 해주세요. 라는 내용입니다.
이 글을 읽으며 아버지는 충격과 후회의 감정을 어떻게 다룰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인가? 생명을 내어놓고 내가 매일 믿어야 할 일이었던가? 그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이제 교회를 다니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아들을 다시 만날 수 있는 희망은 소망은 예수 믿는 것이니 내가 예수 믿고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 아들 만나야 되겠다라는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아들의 생명과 자기 구원을 바꾼 이러한 셈이 되었지요. 여러분, 이 아버지가 누구인 줄 압니까? 지난 반세기 동안 세계 도처에서, 아니 특별히 우리 한국 대학에서 수백만의 젊은이들을 다 그리스도께로 인도해 낸 큰 몫을 담당했던 씨씨씨 대학생 선교회의 여러분 김준곤 박사님이십니다. 목사님이십니다. 아들의 생명이 아버지를 구원했고 이 아버지는 그 은혜, 그 사랑으로 평생을 오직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감당합니다. 아들이 살았을 때에 믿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렇지요? 또 함께 손잡고 예배당을 갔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지금도요, 이 부활을 믿지 못하는 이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다를 거 없습니다. 복음을 전하여도 받아들이지 않는 이들이 수없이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많습니다. 나중에 후에 이렇게 답변하는 이들도 여러분 주변에 전도하다 보면 많이 있지요. 아마 여러분의 가족 식구들 가운데도 그런 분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내가 조금 이따 나갈게. 오늘 본문인 고린도 지역에서도 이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육체적인 부활을 믿지 못하는 불신하는 사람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그러한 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적인 사실과 그 중요성을 분명히 알게 하기 위하여 오늘 고린도 전서를 기록하게 되어졌고 오늘 십오 장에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십 절, 이십이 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이 말씀의 핵심은 십자가 사건이 단순히 예수님 자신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온 인류를 대표하여 죽었던 행위, 바로 부활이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한 사람의 죽음 그리고 한 사람의 부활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죽음이요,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사람을 살리는 부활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의 부활을 모든 사람과 연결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자기 자신 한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다 해당되어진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이야기를 예수님의 부활을 첫 열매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왜 굳이 바울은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부활을 첫 열매라, 두 번째 열매, 열 번째, 백 번째 열매라 하지 아니하고 첫 번째 열매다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인류의 역사상 최초의 부활이기 때문입니다. 자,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신 분들은 예수님이 오늘 이 부활이 있기 이전에 구약시대에도 또 예수님이 살아있을 때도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 전에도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 틀리면 좀 어때요? 예수님 이전에도 죽었던 자들이 살아나는 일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구약시대에 엘리사 시대의 수넴의 여인이 아들을 낳았는데 죽어요. 그래서 도움을 요청하니까 엘리사가 와가지고 세 번 올라가서 올라가 내려면서 성령이 그에게 생기가 불어넣어지니까 다시 살아난지라. 죽었던 아이가 살아났다니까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에 예수님이 가서 기도하니 그가 살아나요. 나인성의 과부, 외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이제 장례를, 우리 교회도 지금 어제부터 장례를 치르고 있지만 이제 장례 행렬이 있는 곳에 예수님이 오시더니만 죽은 청년을 향하여 일어나 나오라 하니까 청년이 살아났어요. 아멘을 안 하시네. 심지어 마리아와 마르다, 나사로 삼남매에 있는 나사로가 죽어서 삼 일이 지나서 냄새가 났는데 예수님의 무덤에 가서 나사로야 나오라 하니까 나사로가 살아서 걸어서 나왔어요. 자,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과 이들의 죽었던 자가 살아난 것이 무엇이 다를까요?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부활을 첫 열매라 한 건데, 이들 죽었다가 살아난 자들은 다 같이 따라합니다. 또 죽었다. 그래서 이들이 잠시 여러분 죽음을 맛보고 살아난 것을 우리는 소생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소생, 부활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인간인 이러한 나사로, 여러분들 회당장 야이로의 딸, 수넴 여인의 아들, 그들은 다시 살아나서도 또 다시 뭐해요? 죽었어요. 썩음, 그러한 존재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은 소생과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첫 열매라 하신 것은 이러한 것은 처음 이루어진 것이다. 그래서 부활의 첫 열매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의 살아나심은 사람들이 잠시 기절했다라든지 또는 심장을 멈췄다가 다시 소생하고 회복되어진 그 살아난 과는 전혀 다른 부활을 이렇게 오늘 십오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부활이라는 것이 이것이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절대 부활은 썩는 게 아니에요. 그 이전에 죽었던 자들이 살아나는 것은 다시 또 죽고 썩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부활은 절대 썩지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교독문을 읽었지만 나는 영의 살을 가졌으니 뭐예요? 만지지 말라 그랬어요. 영혼의 살을. 자, 계속 봅니다. 사십삼 절 욕된 것으로 시작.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영화로운 것으로 바뀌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 자체가 달라요. 소생하고 달라요. 그 다음에 약한 것으로 심고 이제 뭐예요? 죽음이 없어요. 부활 이후에는 죽음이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육의 몸으로 심고 뭐예요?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영의 몸이 있은즉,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다 같이 육의 몸, 영의 몸 다릅니다. 몸 자체가 다른 거예요. 다 같이 여러분 내 몸을 그러면 육의 몸, 이건 육의 몸이에요. 근데 우리가 다시 부활하게 되어지면 그 몸은 여러분 영의 몸이에요. 이것을 꼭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의 특징 네 가지를 다시 정리하면 예수님의 부활은 여러분 노쇠, 여러분들 보면서 아유 주름이 있네요 그래봐. 이게 인간의 지금. 그런데 다시 부활한 영의 몸은 노쇠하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부패하지 아니하고 썩지 아니하는 거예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이게 부활의 몸이에요. 부활의 영체예요. 그리고 어떠한 모습이에요? 영광스러운 모습입니다. 늘 영광스러운 존재. 그리고 약하지 아니하고 강합니다. 그리고 신령한 육체로 보여요? 변화돼요. 그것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부활의 몸을 직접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이 오늘 다메섹 도상에 바울에게도 나타나신 거예요. 오늘 다시 말하면 죽지 않고 영원히 살게 되는 몸, 그것을 새로운 육체라 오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부활이 오늘 예수님에게 일어난 것은 이것은 첫 열매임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면 오늘 이렇게 부활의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고 영향력을 줄 수 있느냐? 자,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다시 봅니다. 시작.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것은 언약과 대표성의 원리예요. 항상 여러분들 회사에도 여러분 사장님, 회장님을 대표 뭐라 그래? 이사라는 거예요. 뭐 별거 아니에요. 사장님이 다른 게 아니고 이사들 가운데에 뭐를 하는 사람? 대표하는 사람이 대표 이사예요. 그래서 모든 여러분들 어떠한 회사와 계약을 하든지 모든 것을 결정할 때는 항상 뭐예요? 대표 이사가 대표로 뭐예요? 사인하는 거예요. 대표성이에요. 한 사람이 사인을 했지만 모든 회사를 전체에 뭐예요? 대표해서 사인했기 때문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인류의 조상 아담이 범죄함으로 모두에게 죽음이 왔지만 둘째 아담이라고 성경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으심으로 모든 인류의 죄는 사함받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자마다 뭐예요? 새 삶을 얻게 됨을 믿습니다. 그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첫 열매인 그리스도, 바로 이제 주님이 부활하시고 이제 먼저 죽은 이들이 다시 주님이 오실 날에 부활할 것이고 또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때에 살아있는 자들은 다 같이 휴거되어 주님 나라로 간다. 그런데요, 휴거되어질 때는 옆 사람에서 그대의 지금 모습이 아니라, 분명한 거예요. 지금 그대의 모습이 아니라 부활의 새로운 몸으로 변화되어 주님께로 간다. 한번 생각해봐요. 만약에 우리 여기 남장로님 내 이 모습 이대로 그대로 간다고 하면 평생 내가 허연머리로 살아야 돼요? 억울하잖아요. 억울하잖아. 그래 안 그래 김흥수 권사님? 주름살을 가지고 살래요 평생? 그 여기 꼬마는 그러면 어린 생명으로 그대로 갈 거예요? 아니에요. 전혀 다릅니다. 부활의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이걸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게 부활의 의미예요. 새롭게 달라져요. 아멘. 말씀 정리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의 예고편이요, 샘플이요, 모델이에요. 우리도 장차 예수님처럼 신비한 몸으로 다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모르고 사는 자가 우리 주변에 있다면 우리 또한 오늘 이 김중건 목사님의 아들처럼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직도 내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이들이 있다면, 내 직장의 동료 중에 내 친구 가운데에 아직 주를 모르는 자가 있다면 그들에게도 부활의 축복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합시다. 전합시다. 그리고 말합시다.
다 같이 스크린 보고 고백하고 말씀 마칩니다. 시작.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부활할 것입니다. 이번에 한번 옆 사람 보면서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부활할 것입니다. 믿습니까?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